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미지의 세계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. 그 원동력은 무엇일까? 어릴 땐 세상 모든 게 궁금하지만 나이를 먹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다 보면 호기심은 사라져간다. 하지만 누군가는 진실을 찾는 탐험을 멈추지 않는다. 그런 개척 정신이 바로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온 것이다.
아무도 안 간대. 지금 저 산을 넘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.
사라진 도시는 저기 있어요.
저길 오르는 건 미친 짓이야.
그래도 갈 거예요.
알아.
조나는 여기 있어요.
누구 맘대로. 조금만 더. 이 경치 좀 봐, 라라. 손잡아.
고마워요. 저길 봐요.
오, 굉장해. 하지만 봉우리에서 눈이 떨어지는 건 안 좋은데.
산길을 따라서 올라가 봐요. 정상에 가면 협곡 너머가 잘 보이겠죠.
좋아. 숨 좀 돌리자. 바람이 장난 아닌데.
그래도 계속 가야 돼요.
라라, 혹시 아무것도 못 찾아도 아버지에게 넌 자랑스러운 딸일 거야.
알아요. 하지만 느낌이 좋아요. 이런 젠장!
괜찮아?
살짝 헛디뎠어요. 괜찮아요.
안 돼, 라라!
아, 하마터면.
라라! 괜찮은 거야?
조나! 여기에요!
내가 내려가서 도와줄게!
아니요! 너무 위험해요! 내가 올라갈게요!
할 수 있겠어?
그냥 있어요!
건너뛸게요.
어, 그래. 내 손 잡아. 아! 잡았다. 세상에 라라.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. 다친 데 어디 없어?
네. 가요.
여길 지나가야겠는데. <laughs> 괜찮은데? 날씨가 나빠지면 여기에 숨자. 정말 사라진 도시를 찾을 수 있을까?
어쨌든 어떤 가이드가 여기 산에서 유적을 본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.
하긴 사라진 도시를 숨기려고 마음먹었다면 나라도 이런 외딴 곳에 숨겼겠지.
트리니티가 먼저 찾으면 안 되는데.
폭풍이 이제 올 거야. 길어야 한두 시간 정도?
충분해요. 정상에 거의 다 왔으니까.
이제 어떡하지?
다 온 거예요, 조나. 확실해요. 여기만 지나면 될 거예요.
알았어. 올라가 보자고. 튼튼한 것 같긴 한데 벽에 붙어서 가.
알았어요. 여기부터는 기어 올라가야겠어요.
조심해. 얼음이 떨어질지도 몰라.
자, 준비됐어요?
아, 얼음이 자꾸 떨어지는데.
천천히 조심해요. 나랑 같이 가요.
조심해!
젠장!
아찔해네.
어, 이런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조나, 버텨요!
진짜 여기서 버틸게. 건널 수 있겠어?
할 수 있어요!
환장하겠네. 난 도저히 못 뛰겠어.
거기 있어요! 위에서 줄을 걸어줄게요!
알았어. 그럼 기다릴게. 힘내, 라라. 조금만 더.
조나, 해냈어요! 유적이 보여요. 어, 이런.
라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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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으아! 잡았어. 아, 잡았어. 잡았다고! 라라!
아!
괜찮아?
네.
네. 내가 끌어올려줄게. 아! 아!
저기! 저쪽이요! 빨리! 저쪽으로 흔들어줘요!
알았어. 가자. 서둘러, 라라. 안 돼, 안 돼! 라라, 안 되겠어. 완전히 미끄러져. 올라가, 올라가. 맙소사, 빨리 서둘러.
돌아가요, 조나! 어서 피해요!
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다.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다. 그 뒤에 무엇을 남기는가? 뼈? 먼지? 영혼이란 무엇인가? 우리의 육체가 사라져도 지속될까? 난 그렇다고 믿는다. 수많은 설화의 중심에는 진실이 숨어있지. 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심오한 진실. 바로 영생의 비밀을 풀 열쇠다. 그 비밀을 풀 열쇠를 찾은 것 같다. 하지만 그걸 찾는 사람들이 또 있었다. 그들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한다. 그 이름은 바로 트리니티. 오래된 종교 집단이며 인류의 미래를 쥐고 흔들려는 과격한 놈들이다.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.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라라나 아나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거다.
야!
라라! 나야!
아나! 엄마 맙소사. 아, 죄송해요. 여긴 웬일이세요?
한심한 기자들이 또 널 괴롭히더구나. 네가 걱정돼서 왔어.
거짓말쟁이들. 따라온 사람 없죠?
따라오다니? 누가 말이야? 대체 왜 그러니?
그 무덤을 찾은 것 같아요.
아니, 너 이걸 다...
선지자에 대한 얘기는 진짜였어요. 아빠가 맞았어요.
라라, 네 아빠는 이상했어.
아니요. 불멸의 영혼을 증명하는 위대한 발견을 해내기 직전이었던 거예요.
나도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네 아빠를 사랑했지만 리차드는 정상이 아니었어. 너까지 그렇게 되는 건 보고 싶지 않구나.
아빠가 맞았다니까요? 그 무덤은 진짜로 있어요. 시리아로 가야겠어요.
시리아? 라라, 진정해. 이건 미친 짓이야. 그냥 집으로 가서 평범하게 살아.
평범하게 살기엔 늦었어요.
그런 집착이 네 아빠를 망친 거야.
그때는 몰랐지만 이젠 알겠어요. 아빠가 왜 그랬는지. 세상엔 아직 우리가 모르는 일도 있어요.
그냥 동화 속 얘기야. 말도 안 돼. 현실은 다르다고. 너까지 대체 왜 이러니?
아니요, 이걸로 확실해졌어요. 선지자의 무덤을 꼭 찾아낼 거예요.